자, 이번에는 물적공제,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 같은 경우에는 이 직장인들이 연말정산 받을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적용받는 공제 항목이에요. 그 다음에 공제폭도 상당히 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입법 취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를 가지고 한번 좀 여러 방면으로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연말정산할 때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를 잘못 적용을 해서 나중에 추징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잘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이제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에 대해서 입법 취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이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상호대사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호대사 기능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이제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 같은 경우에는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소매업자들의 매출 누락 방지를 위해서 도입됐습니다. 그 다음에 매출 누락 방지를 이제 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법인세, 소득세를 갖다가 제대로 신고하게 함으로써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세원 확보에 아주 중대한 이 기능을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도대체 이 상호대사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 상호대사는 뭐냐면 일단은 그 사업자들 간에 거래할 때는 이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사업자들은 당연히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겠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면세 대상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계산서를 발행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자들 간에는 어차피 세금 계산서와 계산서를 발행을 하면서, 만약에 세금 계산서와 계산서가 발행이 되면은 동일한 서식을 가지고 동시에 발행한 쪽에서는 이제 매출이 이제 노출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세금 계산서를 받은 쪽에서는 동일한 금액이 경비로 인정이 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상호대사예요. 그래서 이 얘네들이 이제 사업자들끼리 거래했으면은 동일한 금액을 한쪽에서는 매출로 잡고 한쪽에서는 매입으로 잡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흔히들 상호대사라고 부른다. 자, 이걸 좀 더 이제 제가 도식화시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매업자가 있어요. 도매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들한테 물건을 갖다가 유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도매업자의 상대편 사업자는 소매업자가 되겠죠. 도매업자가 소매업자한테 만약에 재화를 공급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소매업자는 도매업자한테 뭐 대가를 지급하고, 얘네들이 이 도매업자가 부가세 과세 대상 사업자면은 당연히 부가세도 지급을 하겠죠. 그러면 도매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 대가에다 10%를 받으면은 소매업자한테 뭘 발행해줘요? 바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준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면서 도매업자한테는 어떻게 됐어요? 해당 대가는 매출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동일한 금액이 소매업자한테는 매입이 된다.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상호대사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소매업자 같은 경우에는 주로 거래를 누구랑 할까요? 사업자가 아니라 바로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소매업자가 이제 소비자를 대상으로 거래할 때는 얘는 어차피 소비자는 이 경비를 인정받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세금계산서를 받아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쓸모가 없단 말입니다. 원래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소매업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소비자한테 재화를 갖다가 공급을 할 때 어차피 너네는 세금 계산서가 필요가 없으니, 그리고 현재 법에서도 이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거래하는 이제 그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업종들이 세금 계산서 발행을 면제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매업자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랑 거래할 때, 야, 굳이 어차피 너랑 나랑은 이 그 세금 계산서 거래할 필요도 없고, 너가 만약에 신용카드를 결제를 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신용카드랑 똑같기 때문에, 아니, 세금 계산서랑 똑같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는 매출이 늘어난다. 그럴 거면 차라리 부가세 안 받을 테니까 현금거래 하자 한단 말이죠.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10% 더 주고 세금 계산서를 받아오나, 아니면은 뭐 현금을 주고서 그냥 원래 가격만 지급하고 가지고 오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똑같은 물건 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싸게 사는 걸 좋아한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비자가 만약에 소매업자한테 대가에다가 원칙은 10%를 지급을 하고 물건을 사갖고 오고, 그 다음에 소비자는 매입세금 공제 못 받고 경비로도 인정 못 받죠. 얘는 사업자가 아니니까. 그런데 만약에 소매업자가 현금 거래를 유도하게 되면은 이때는 이제 실제 거래할 때는 대가만 지급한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소매업자 입장에서는 매출을 누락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부가세도 안 내고, 뭐 소매업자가 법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법인세도 안 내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소득세를 안 낼 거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가격보다 10% 적게 주고 취득하는 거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도 이익이란 말이죠. 그러면 소매업자 입장에서는 매출이 줄었으면은 적정한 이익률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매입도 누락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입을 누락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도매업자의 매출을 누락시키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쨌거나 상호대사가 안 되게 되면은 도미노 현상이 일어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사업자들이 차근차근 매출을 누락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그러면은 소비자한테도 뭔가 당근을 줘가지고 신용카드를 결제시켜야 된다. 이해되시죠? 신용카드나 세금계산서나 계산서나 또는 현금영수증, 이 네 개가 바로 상호대사라는 기능이고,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받아도 쓸모가 없다고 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 대신에 세금계산서 동일한 이제 그 기능을 하게 하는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을 받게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너가 이거를 많이 받을수록 우리가 너한테 혜택을 줄게라고 꼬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소비자가 만약에 나는 신용카드를 이제 신용카드로 결제해야지 나한테도 유리해 라고 생각을 하고 신용카드로 결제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소매업자 입장에서는 매출을 누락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소매업자는 자기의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도매업자한테 물건을 매입을 할 때 꼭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되겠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가 정부 입장에서는 의외로 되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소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방식으로 적용하느냐, 당근이 뭐냐, 바로 여기 나오는 소득공제예요. 소득공제. 그래서 이거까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사용금에 대한 소득공제 같은 경우에는 총급여액의 25% 초과 사용분에 대해서 적용합니다. 왜 총급여액의 25%를 넘어가는 사용분에 대해서 적용하느냐? 지금 현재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국제상에서 봤을 때 우리가 만약에 이 소비자들한테 소득공제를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모르긴 몰라도 아마 총급여의 25% 정도는 알아서 신용카드로 결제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자연 사용분을 넘어선 소득공제 받기 위해서 노력해서 사용한 부분이죠. 그게 뭐냐면 총급여액의 25% 초과 사용분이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초과 사용분에 대해서 일정 비율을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이게 바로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상호 대사를 통해서 매출 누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제도를 도입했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은 굳이 소비자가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아도 소매업자의 매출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맞죠? 또는 별도의 조세 정책적인 목적으로 이거는 소비자가 굳이 이거를 신용카드 결제를 하더라도 국가 입장에서 이거 갖다가 소득공제 해줄 필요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소비자가 신용카드로 이제 결제를 했다고 하더라도 공제 배제를 합니다. 그래서 공제 배제 대상을 좀 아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총급여액의 25% 초과분을 뭐라고 부르느냐? 바로 문턱 효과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게 총급여가 25%가 문턱입니다. 이 문턱을 넘어가서 사용하는 분부터 공제를 적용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제 대상을 봅시다. 이제 사용자 범위 보시면은 첫 번째가 근로소득인 거주자 본인이죠. 일용 근로자는 제외하고, 두 번째는 배우자 직계 존속이에요. 그 다음에 배우자 직계 존속도 포함을 하고, 그 다음에 직계 비속하고 입양자까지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 요건은 충족을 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나이 요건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셨던 인적공제 대상자 중에서 누가 빠졌어요? 형제 자매가 빠졌습니다. 따라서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아무리 뭐 소득 요건을 충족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에서는 적용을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공제 대상 신용카드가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세금계산서나 그 다음에 계산서와 동일한 기능을 하는 이 애들이에요. 그래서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그게 아니면 실지 명의가 확인되는 직불카드 또는 선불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 상품권 대신에 직불카드를 이제 지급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직불카드 보시면은 그 카드에 10만원짜리 직불카드는 10만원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거 갖다가 밖에서 그냥 어디서 뭘 사든지 먹든지 간에 결제하면 됩니다. 그럼 그만큼 빠져나가요. 그러면은 일단은 쓰는 건 쓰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카드를 누가 썼느냐라고 먼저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실지 명의를 확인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카드를 본인 명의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직불카드나 선불카드를 결제를 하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된다? 현금 영수증이랑 동일한 효과를 가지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세 번째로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공제 배제 대상이에요. 그래서 얘를 한번 차근차근 볼 건데, 첫 번째가 뭐냐면 사업 관련 비용 또는 비정상적인 사용액. 자, 먼저 사업 관련 비용을 봅시다. 이제 직장인들이 외근 나갔다가 거기서 자기 카드로 결제를 합니다. 이제 일하다가 필요한 부분을 갖다가 그 다음에 가지고 오면 어떻게 돼요? 재무팀 가서 영수증 처리하겠죠? 카드를 이제 신용카드 전표를 제출하고 그만큼 돈을 이제 계좌로 이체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직원의 신용카드 전표를 가지고 부가세법상의 매입세 공제도 받고 그 다음에 법인세법 또는 소득세법상 필요경비로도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번 그 카드로 마이너스가 됐기 때문에 다시 연말정산할 때 영수증 처리한 이 신용카드 등의 그 매출, 전표 같은 경우에는 다시 공제받으면 뭐가 된다? 이중 공제가 된다. 따라서 이중 공제 방지 목적으로 한번 사업에서 필요경비로 인정받았던 전표 같은 경우에는 연말정산할 때 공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비정상적인 사용액인데 이건 뭐냐면 원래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신용카드를 결제한다는 건 뭘까요? 뭔가 여러분들이 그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결제수단으로 이걸 갖다가 결제하는, 이거 신용카드를 갖다가 이제 제시해서 결제하잖아요. 반대로 말하면은 비정상적인 사용액은 재화나 용역의 거래가 수반되지 않았는데, 재화나 용역의 거래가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이루어졌다고 구라치고 신용카드를 긁는다는 얘기지. 이걸 뭐라 그러느냐? 흔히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흔히들 이거 뭐라 그러냐면 카드깡이라고 합니다. 카드깡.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인 신용카드 결제가 아니기 때문에 공제 배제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구입 비용인데, 뭐 자동차 회사에서 어차피 이거는 그 판매를 할 때 이거는 얘네들은 절대 매출을 못 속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동차를 갖다가 구입할 때 카드로 결제도 하더라도 이거는 상호대사랑은 별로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인정 안 한다. 다만 중고 자동차의 경우에는 이거는 그래도 이제 매출을 노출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중고자동차 업자들한테는 따라서 전체 결제 금액의 10%를 공제해준다. 왜? 다 공제해주면 너무 공제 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10%만 공제해준다.
그 다음에 리스료 보험료, 공제료, 리스료 보험료 및 공제료, 공과금 교육비인데 얘네 같은 경우에도 별도로 매출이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신용카드 결제를 장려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유가증권, 이 상품권이죠. 상품권을 구입하거나 또는 자산에 구입을 할 때 들어간 비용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이제 인정 안 해줘요. 자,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여기 4번 같은 경우에는 상품권인데, 상품권은 법인에서 매입을 할 때 법인카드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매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만약에 뭐 개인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는 이제 신용카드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의 신용카드가 상품권 구입을 할 때 자기 그 신용카드로 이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상품권은 뭐냐면 상품권에 나중에 이제 이 상품권에 적힌 그 금액만큼의 재화나 용역을 제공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상품권을 구입했던 건 뭐냐면, 상품권을 구입했다는 거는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은 게 아니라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을 권리를 거기에 재화나 용역받을 권리가 적힌 유가증권을 구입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화나 용역이 공급된 게 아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신용카드를 결제했다고 하더라도 그건 아직까지는 정상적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신용카드 결제 금액이 아니라는 얘기지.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도 적용 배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가 지자체 지급하는 수수료 등, 그 다음에 금융연료관 수수료, 그 다음에 정치자금 기부금, 특례 일반 기부금 등등. 그 다음에 이제 월세액 세액공제하고 면세물품 구입 비용인데, 일단 월세액 세액공제 잘 알아두세요. 이 월세액 세액공제는 저기 뒤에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월세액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월세액 세액공제를 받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월세액 세액공제 받으려면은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집으로 전입신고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임대차 계약서에 적힌 기간하고 전입신고 기간이 겹치는 기간 동안에 지출한 월세액에 대해서 일정 한도를 걸어서 공제해줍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집주인들 중에서 이 자기 주택 임대소득을 숨기기 위해서 전입신고를 하지 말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은 아예 나는 너한테 방을 안 빌려줄래 라고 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됐어요? 월세 계약도 하고 그 다음에 돈도 주는데 전입신고가 안 됐기 때문에 월세 세공제 적용 못 받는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차선책이 뭐냐면 집주인 동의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또 다시 말씀드릴 건데 월세 지급한 금액에 대해서 이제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 홈택스 들어가서 신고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러면 이제 홈택스 들어가서 월세 지급액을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으면은 월세 세공제를 적용 못 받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 차선책으로 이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유의사항인데, 첫 번째 보시면은 이중공제 여부 확인. 이게 아까 말씀드린 영수증 처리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만약에 영수증 처리가 됐으면은 이 연말정산할 때 종업원 명의로 사용한 신용카드 전표로 하더라도 연말정산에서는 공제하지 않는다. 두 번째, 법인 개별 카드인데, 이 법인 개별 카드가 뭐냐면 법인 카드예요. 법인 카드인데 이 거기에 사용하는 직원 이름이 다 위에 같이 적혀 있어. 그래서 원래 그거 사용하면은 보통은 그 직원이 사용했다고 법인에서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그 결제를 하고 나면은 결제 계좌는 그 직원의 개인 계좌가 아니라 법인 통장에서 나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직원의 개인 이름이 적혔다고 하더라도 최종 결제는 법인이 하기 때문에 법인 개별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 법인의 저기 뭐야 그 경비로 들어가는 거지, 이 저기 근로소득 금액에서 공제되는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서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형제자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공제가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신용카드는 중요한 건 뭐냐면 결제자 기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가 결제했냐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 명의 카드로 사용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용카드는 사용자 명의 기준으로 소득공제를 적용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잘못 공제한 경우인데, 반대로 말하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이 그 신용카드나 또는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재화나 용역이 공급이 되고 결제 수단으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뭐냐, 대출받는 거죠. 현금 인출분을 갖다가 만약에 돈을 뽑게 되면은 신용카드로 현금 인출하게 되면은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전표가 나온다. 하지만은 그 신용카드 전표에 나오는 이 금액은 뭐냐면 재화 용역의 거래로 인해서 나오는 전표가 아니라 말 그대로 돈을 빌리는 거기 때문에 현금 인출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제하면 안 되는데 공제한 경우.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중공제하는 경우죠. 한 장을 가지고 해당 사업장이 경비를 처리하고 다시 종업원에 연말정산할 때 신용카드 공제하면 이중공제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적용 배제 대상에 지출한 신용카드 결제액을 집어넣는 경우죠. 네 번째는 이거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위장 가맹점과의 거래분을 신용카드 사용금액으로 부당하게 공제한 경우. 위장 가맹점은 뭐냐면 실제로 거래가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카드 강화 목적으로 이제 만드는 이제 그 사업장입니다. 그래서 얘네랑 많이 거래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가정을 하고 이거를 결제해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건 정상적인 신용카드 전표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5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제자매가 사용한 신용카드는 공제 대상이 아닌데 공제한 경우.
여섯 번째는 이제 기본공제는 아버지가 받고 기본공제 대상자가 사용한 신용카드 금액을 엄마가 공제한 경우인데, 이건 제가 인적공제할 때 설명드렸을 거예요. 기본 공제를 만약에 아빠하고 아들이 있는데 엄마를 갖다가 아빠가 기본공제 받았어. 배우자공제 받았어. 그럼 어떻게 돼요? 엄마에 대한 추가공제, 엄마에 대한 각종 지출공제도 다 아빠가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기본공제 받고 추가공제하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는 아들이 받는다. 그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중복 적용 여부인데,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는 이 매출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들어왔다. 상호대사를 통한 매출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들어왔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매출 누락이 많은 업종들이 있습니다. 걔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로 하여금 더 열심히 카드를 결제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쪽 업종들이 매출이 노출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원래는 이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결제하면은 해당 항목에 대한 개별 소득공제 또는 특별세액공제 하고, 그 다음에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하고 두 개를 중복 적용하지 않아요. 하지만은 특수한 경우에는 신용카드로 결제하게 되면은 신용카드 사용금에 대한 소득공제하고 그 다음에 해당 항목별 특별세액공제를 중복공제 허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볼 건데, 자, 먼저 이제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하고 빨간색으로 나눴죠. 그래서 노란색이 중복공제 가능한 거, 빨간색이 중복공제 가능하지 않은 애들입니다. 자, 먼저 이제 의료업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건강보험공단에서 받는 건 어차피 매출이 노출되는데, 비보험 진료 분야는 이거는 매출 누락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 병원에 가서 이제 결제를 할 때 신용카드로 결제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의료비 세공제 해주면서 별도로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매출 누락이 많은 쪽이 어디냐면은 학원들인데, 학원들 중에서도 매출 누락이 심한 데가 취학전 아동들을 대상으로 하는 학원들이에요. 여기는 정말 현금 장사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는 만약에 학원을 끊을 때 저기 그 신용카드를 결제하면은 교육비 세공제도 해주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하고, 참고로 이제 이 밑에 보시면은 취학전 아동의 경우에는 주 1회 이상 월 단위로 교습반 학원 체육시설 등의 수강료에 대해서 교육비 세공제 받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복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교복 업체들도 옛날에 현금으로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도 만약 교복 구입할 때 신용카드로 결제하면은 교육비 세액공제 해주면서 별도로 신용카드 공제도 중복 공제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은 반대로 말하면 이거는 중복 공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보장성 보험료, 그 다음에 취학전 아동 이외의 그 교육비, 그 다음에 기부금은 이거는 중복 공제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은 이제 신용카드 사용금에 대한 소득공제 보셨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공제로 찾아뵙겠습니다.